뮤타플로캡슐 비엘엔에이치 처방내 무독성, 비병원성인 대장균을 동결 건조한 약으로 장내에서 유해한 세균이 증식하는 것을 억제하고 신체 자연 방어력 증강의 효과를 나타냅니다. 궤양성 대장염의 재발 방지 및 만성 변비에 사용합니다. 주의사항. 적응증에 따라 용법 용량 및 복용기간이 다르므로 처방대로 복용합니다. 복부팽만, 가스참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식사와 함께 복용하며 1일 1회 복용인 경우 가능한 아침 식사와 적당량의 음료수를 함께 복용합니다. 이때 캡슐을 씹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일부 항생제에 의해 이 약의 약효가 감소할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.